제가 많이 판매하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 칠사공 i M스포츠 같은 경우는 리미티드 모델과 일반 M스포츠 풀옵션 모델이 있습니다. 리미티드 모델 같은 경우는 약 천오백만 원이 저렴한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질적으로 유튜브에는 뭐 깡통이라고 막 나오긴 하는데 모든 옵션이 동일한데 두 가지가 차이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저희 이 열 상석에 들어가는 executive 라운지 시트, 쉽게 말하면 비즈니스 클래스처럼 시트가 뒤로 눕게 되는 그런 라운지 시트가 빠지고요. 뒤에 들어가는 팔 케이를 지원하는 시어터 스크린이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오너 드라이브로서 아이들이 탈 일이 별로 없고 내가 혼자 운전을 많이 한다. 그리고 조수석이랑 사실 뒷자리에 아이들이 태블릿 피씨가 있어서 딱히 모니터를 보실 일이 없다 하시면 리미티드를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중고차 방어 감가라든지 아니면은 나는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무조건 풀옵션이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칠 시리즈, 어, 일반 풀옵션 모델인 칠사공 i M스포츠 모델을 찾고 계십니다. 지금 디피이 모델은 사실상 한국에서는 이제 입항이 안 되기 때문에 디피이 모델을 구매를 하시려면은 칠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칠오공이 모델 같은 경우도 디피이 모델이 상품성이 많이 개선이 되어서 휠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. 휠이 지금 막 저희가 이제 기존에 들어가던 휠이 아니라 마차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피이 모델을 찾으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칠오공이 모델 디피이로 찾으시면 되고, 휠 변동된 거 제가 영상으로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말씀 주시고, 어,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에도 가장 많이 판매한 차량 중 하나거든요. 어떻게 구매하시면 가장 효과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냐면, 개인 사업자나 법인 같은 경우는 리스나 렌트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개인 사업자는 팔 개월, 법인은 십 개월 이렇게 지원이 되고요. 기존의 비엠더블유를 이용하시면서 trade-in을 하시면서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신차가의 삼 퍼센트를 두 달 뒤에 현금 payback 받으실 수가 있고요. 거기에 더불어서 이전 차량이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셨다라고 한다면은 오십만 원씩 최대 이 개월까지 지원 추가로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BMW 파이낸셜 리스나 렌트 이용하시는 게 정말 가장 큰 효과를 보시면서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.